룰이네. 룰을 알고 가야 돼.
계속 계속 하셔야 괜찮아요.
예.
여기 여기 부장님 이리 오세요.
단체전은 예, 들어오세요. 단체전은 뭐냐면 하세요, 하세요.
병원장님 이리 오세요. 괜찮아요.
아니, 제가 제가 걱정하네.
그럼 연장 여기
기왕이면 아니 어차피 지금 못해요.
단체전 아무나 치.
이게 단체전 어려워요. 어려워서 못하는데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족구랑 똑같아요.
아,
우리 팀이 세 번 안에 보내면 되는데 아까 삼복식하고 삼복식 여기가 이제 선택 하는 여기 사람이 하는 거고 단체전하고 합전은 무조건 주장만 하는 거예요.
아무나 하나 하나.
서브를 주장만. 제가 주장이라고 치고 제일 잘하는 사람이 주장이죠. 일 번, 이 번, 삼 번 있잖아요. 그러면 세 번 안에 공이 섞여져서 가야 되는데 단식처럼 제가 친 거를 저도 바로 치면 저희가 아웃인 거예요.
네?
반드시 두 번, 한 번, 두 번을 해야 돼요.
이상.
두 번이 세 번, 네 번도 안 돼요. 두 번이나 세 번 안에 섞어서 보내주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해 가시죠?
예 예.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면 어때요? 하나, 둘.
안 돼.
딴 사람이
저거는 딱 내가 봐도 딱 봐도 빼야지.
내가 한 번밖에 못 치고 우리 팀한테 토스를 해줘야 돼요.
토스 빵!
그렇죠?
토스 토스 빵!
그러니까
오케이.
공격은 아무나 해도 되고?
공격을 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주장이 뭘 해줘야 되냐면 공 컨트롤을 해주는 거예요. 날라왔을 때 우리 팀한테 잘 치게끔 토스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시작!
쳤어요. 하나.
토스.
어,
네, 이렇게 넉넉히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넉넉히 있으면은 네.
아, 이때 토스해준다고요?
네.
여기는 주장이 빠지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아무나 다 해도 돼요?
섞어서 세 번. 그럼 우리가 힘돼요.
넘기시면 다시 한번 더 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왼손.
토스를 두 번이나 세 번 하는 거야.
하나.
아, 너무 안, 안 된다면서요.
아니, 아니,
여기 들어가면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토스를 세 번을
아웃.
어쨌든 간에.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같은 경우에 선을 밟으셨어요, 이미.
네. 네.
선을 밟으셨고, 그리고 지금 우리 이사님이 토스를 지금 못 해주는 거야.
아.
거기서부터 해봐요. 내가 토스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토스를 잘해줘야지, 이렇게 토스를.
아, 아,
타사.
일로 가시면 안 돼요.
치라고.
일로 가시면 안 돼요.
타사.
이게 연장선이에요, 여기. 이쪽으로 이, 치고 이렇게 들어가도 선사예요. 이거 이쪽으로 와서 해야 돼요.
오케이, 바이.
왼손, 왼손.
제 쪽으로 가야 돼.
이렇게 밟고 있어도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칠 때는 안에서만 쳐야 돼요?
네.
밖에서 쳐도 돼요?
라인.
밖에서 지금 밖에 뭐하러 쳐요? 놔두면 아웃인데. 밖에서 칠 필요 없어.
아니 아니 반대편이 토스해가지고 공이 이렇게 날라왔어요.
아, 그래요?
여기 쳐도 상관없는 거예요, 밖에서?
네.
일본만 쳐야 한 개만 제가 받아요.
네.
토스는 밖에서 쳐도 돼요.
여기는 골때일 뿐이에요. 골때일 뿐이에요.
아,
그래!
골대.
네.
아유, 못 쳤네.
예, 아니다, 뭐냐, 뭐지?
어, 저쪽 팀 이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거기서 해보자. 그냥 토스하는 거 보여주려고.
네.
어, 다시. 너무 붙어있으면 안 돼요. 아, 아니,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야기 좀 하거든. 막 치세요. 우리도 아니는데 꼭 치시고.
네.
아까 김대중 선생님하고 똑같아.
아! 보여주려고 하는데 못 보여주게 해.
멋있게 하시려고 그랬는데.
하나, 둘, 아.
네, 잘하세요, 좀.
다시. 제가 두 번 해도 돼요.
좀 칩시다.
주장은 두 번.
아.
봐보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하나, 둘.
근데 선 넘었어.
아유, 내가, 제가 아웃이에요.
아.
근데요, 이거 할 때 토스 받을 때 이거 들어와서 해도 돼요?
아웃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죠?
여기 무조건
안 돼요?
아웃.
아웃이에요.
근데 선 넘었어.
안 들어왔어요? 그러면 아웃이에요.
네.
그러면은 발은 안 넘어가는데 몸은 이렇게 되는
이게 참 힘들다, 그죠?
그건 상관없어요.
이거 선 넘기가.
거예요. 상관없고요.
선 안 넘기가.
발만 안 밟으면 돼요.
아, 발만 안 넘어가는 거예요?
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 편이 했는데도 여기를 못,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또.
무조건
네.
이게 안 된다는
응, 응. 발 넘어가면 안 되죠.
여기는 아웃이 아웃.
거예요.
쉽게 생각해서 아니, 아니, 낭떠러지라고 생각하세요.
이거는 상관없잖아.
낭떠러지.
음, 이런 건 상관없네.
여기 낭떠러지야. 네, 이렇게 상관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떨어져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안 떨어지지.
오케이?
밟으면 안 되지, 그지?
이제 해볼게요.
네.
두 번에 하나. 그렇게 하면 불리한 거예요. 지금 운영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주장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아, 여기서 한번
예를
저만
가니까
들어서,
저만 저만
내가.
예를 들어서 한번 받아보세요.
음.
내가 경기하는데 누가 이렇게 줘요. 이렇게 주지. 죽잖아.
어.
이거를 받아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 정도 실력이 돼야 주장하는 거예요.
살려가지고, 아. 두 번 치고.
누가 여기서 경기장에 가서 요렇게 쳐준 사람이 어딨어.
둘.
꽂아버리지. 그러면서 하나, 둘, 치기 좋게.
어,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 죽었어.
그러니까 주장이 컨트롤을 잘 해줘야 된다고.
주장 바꿔요, 우리. <laughs>
쳤어요? 하나, 둘.
치고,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그렇죠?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치기 좋게. 그러니까 선수는 주장을 믿어야 돼요.
아.
빼서 치려고 서로 안 맞는 거예요, 지금 합이.
아.
이러면 불리한 거예요. 잘 내가 맞춰주고 서로 해줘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쳤어요. 하나, 치기 좋게 뛰어서, 그렇지.
오, 아이고.
기다렸다가, 그렇죠. 기다렸다가 치셔야 돼요. 기다렸다가.
그러면 지금 넘어오는 첫 서브는 이분만 받으시는 거죠?
아니요.
아니에요?
아무나 봐도 돼.
다 받을 수 있는데 괜히 가운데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잘하니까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팀이 하나가 돼야 돼요. 혼연일체가 돼서. 쳤어요. 하나, 둘, 셋.
아이고.
거기서 줘보세요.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줘보세요. 서브를. 다시 한번. 제가 우리 이렇게 바싹! 줄게요. 하나, 둘, 그렇지!
뭐야, 뭐야.
이거는, 이거는 제가 잘해서 잘하는 거예요.
아이, 정말.
<laughs> 잘 쳐요. 내가 이렇게 좀 못 쳐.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주장이 잘해야 돼요. 다시 한번. 쳤어요.
그냥 기다렸다가, 그쵸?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여기, 여기가 불리하다.
아, 배드민턴은 잘하시는 잘하는데.
이쪽, 이쪽에, 이쪽이 좋을 것 같아, 이쪽이. 왜냐하면 이쪽이 왼쪽이어서
아, 맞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칠 수가 없어.
하나, 치기 좋게. 그치?
어, 맞아.
하나, 둘, 그렇지!
둘. 아, 정말 너무하시네. 연습이잖아요, 지금.
오케이.
아, 연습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교육이잖아, 교육.
이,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진짜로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연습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연습이니까.
네, 한 번 더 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아!
네. 이게, 이게 뭐라 그랬죠?
하.
합전.
팀전.
단체전.
안 돼.
단체.